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세 가지 도구, Shape Builder Tool, 그 다음에 Live Paint Bucket Tool, 그 다음에 Live Paint Selection Tool, 이 세 가지 도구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도구는 지금 보이시는 위에서 로테이션 도구의 바로 밑 하단 쪽에 이렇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Shape Builder Tool이 이렇게 있겠죠. 네, 역시 이렇게 꺼내 놓기 위해서는 길게 누른 다음에 삼각형 버튼을 눌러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화면처럼 자, 이런 식으로 두 줄로 바꿔서 이렇게 보신 다음에 여기서 확인하시면 좋겠죠. 자, 이 Shape Builder Tool은 어떤 도구인가 한번 간단하게 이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보드 B키, 브러쉬죠, 브러쉬, Pen Tool, P키, 아니 N키죠, N키 참, N키를 눌러가지고 Pencil Tool이 있습니다. Pencil Tool. 네, Pencil Tool을 가지고 한번 드로잉을 해볼 텐데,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이런 드로잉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쉽게, 네, 이렇게, 자, 이렇게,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좀 더 다듬기 위해서 예, Smooth Tool을 선택을 한 다음에 역시 이렇게 드로잉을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기본적으로 Pencil Tool과 이 Smooth 도구는 이쪽에 있죠. 여기 지금 원형 tool 바로 아래쪽에 있습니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얘는 좀 더 부드럽게 해주기 위해서 쑥 지나가면 매끄럽게 다듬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보이시나요? 네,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일단은 이런 형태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다시 Pencil Tool을 선택을 한 다음에, 자, Pencil Tool로 이렇게 하나 지나가고요. 자, 보이시죠? 이렇게 쓱 한번 지나가고 다시 여기도 쓱 한번 이렇게 지나가겠습니다. 그렇죠? 자, 여기도 쓱 이런 쪽으로 이렇게 쓱. 네. 그리고 네, 여기도 아래쪽 쓱, 여기도 이쪽으로 쓱. 네. 그리고 한 번 더 쓱. 네, 이렇게 일단은 마무리를 하죠. 되겠나요? 좀 더 화면을 크게 써서 볼까요? 네. 자, 이렇게 예, 진행을 했습니다. 이제 전체를 선택하겠습니다. 클릭해서 전체를 선택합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Shape Builder Tool을 선택을 합니다. Shape Builder Tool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나와 있는 부분들. 이것은 키보드에서 PC는 Alt가 되겠고 맥은 옵션입니다. 자, 누르고 자, 만약에 옵션키를 누르면 커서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게 보이시죠? 자, 클릭을 해서 삭제합니다. 여기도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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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삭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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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제. 이런 식이 된다는 거죠. 됐죠? 네, 아주 간단하게 마무리가 된 것 같네요. 그죠? 아, 여기를 한번 더 하고 싶다 그러면 역시 한번 라인을 그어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번 shape builder를 한번 해보셔도 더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즉, 여기에도 역시, 아, 이거는 난 벨트처럼 하고 싶어. 어떻게 돼요? 한 번 더 그려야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럼 어떻게 해요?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shaper bulder 도구를 선택을 해서 옵션으로 지우고자 하는 부분들은 이렇게 지워주셔야 합니다. 자, 정확하게 지웠습니다. 됐죠? 확인됐죠? 자, 이제 여기에 이미지를 색상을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Live Paint Bucket Tool을 선택합니다. Live Paint Bucket Tool. 자, 선택을 하고 이제 색상 넣어줄 색상을 선택하는 겁니다. 어떤 색상으로 넣어줄 것인가. 먼저 옐로우로 클릭을 해줄게요. 이렇게. 이때 선택이 지금 이 부분이 지금 이렇게 나가 있어야 되는데 덜 나가 있었나 봐요. 자, 다시 한번 선택해 볼게요. 이렇게 좀 더 나가 있게 뭔가 오류가 있었나 본데 아까 선택할 때 빠졌었나 봅니다. 전체 선택을 다시 하고요. Alt키로 클릭, 클릭 됐죠? 네. 그 다음에 Paint Bucket Tool 이렇게 가서 선택을 한 다음에 클릭해주면 자, 색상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죠? 네. 이렇게 하시고 빨간색으로 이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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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게 이렇게 작업을 하시고, 자, 여기는 파란색 바지를 이렇게 하나 입혀주면 되겠죠, 그죠? 좀 더 진한 벨트를 찰까요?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가운데 흰색, 네, 흰색으로 이렇게 채워 넣겠습니다. 자, 마무리가 된 것 같죠? 예, 만약에 색상을 라인을 빼고 싶다 하면 전체 선택한 다음에 라인 선택하신 다음에 캔슬, 라인을 선택한 다음에 라인을 빼주면 이렇게 깔끔한 형태의 이미지가 만들어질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나는 색상을 바꿔주겠다. 이 머리 있는 부분은 손 쪽하고 색상을 좀 달리하고 싶다. 이럴 경우에는 세 번째에 있는 Live Paint Selection 도구로 클릭을 해서 여기에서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네, 그러면 뭔가 의미가 된 것 같아요. 여기 아래쪽도 그러보니까 여기도 Shift 키 누르고 클릭 클릭해서 두 개를 선택한 다음에 아무래도 여기도 초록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선택을 해서 다시 한번 바꿔봤습니다. 이 명도가 너무 차이가 덜 나죠? 네, 그래서 이쪽도 역시 선택한 다음에 약간 더 밝은 바지를 한번 입히죠. 네, 여기 좀 더 진한 색으로 할까요? 청색, 초록색을 좀 더, 네, 이런 식으로 뭔가 느낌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렇게 한 다음에 뭐 원형 도구를 가지고, 자, 여기 보면은 pencil tool 앞에 있는 shaper tool 있죠? Shaper tool로 나중에 shaper tool로 이렇게, 자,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나 더 이렇게 그려가지고, 네. 예, 이렇게 배치시켜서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죠? 네, 빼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해되시겠죠? 어떤 도구인지 감이 잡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은 제가 선의 관점으로 보여드렸는데, 자, 면의 관점도 가능하겠죠. 자, 이렇게 사각형이 하나 있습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에 사각형이 하나 있는데 이 사각형 사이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관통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그죠? 네. 이런 식으로 누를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요 사이 중간을 없애고 여기하고 여기 면만 넣을 수 있겠죠. 네. 뭐 이를테면은 이런 거예요. 여기 만약에 머리가 볼록볼록 볼록 이런 장면 하나 넣을까요? 자, 요 장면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나를 그리고요. 됐죠? 그 다음에 요렇게 하나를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면이 돼야 되니까 고요. 그 다음에 뭔가를 심었죠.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된 것 같죠? 자, 이 부분 마무리를 할까요? 선택 다 하고요. 전체 선택하고 뭘 선택해요? Shape Builder Tool을 선택합니다. 됐죠? 자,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된다? 자, Alt나 혹은 옵션 키 누르고 어떻게 한다? 빼야 되겠죠? 여기도 빼고, 자, 이거 지우고요. 지우고, 그 다음에 여기도 지우고, 그러면 이렇게 구멍이 뚫렸죠. 됐죠? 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색상으로 가서 초록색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붉은색 화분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됐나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트가 됐네요. 이렇게 해서 띵 하고 올려주면은 얘가 소품을 가지고 어딘가를 가는 그런 느낌이 만들어진 것 같네요. 자, 한번 이 부분 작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죠. 수고하셨습니다.